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네, 여러분들 집에 철로 된 현관문 있죠? 이런 철로 된 현관문, 이런 현관문을 오랫동안 사용을 하시다 보면 문이 잘 안 닫히거나 닫을 때 이제 문이 걸리면서 끼익끼익 이렇게 뭐가 마찰되는 소리가 나는 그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이 현관문을 아주 간단하게 자가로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작업하기 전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하나씩 알아보면은 일단 뭐 이런 일반 드라이버나 전동 드라이버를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너트를 잡아줄 몽키 스패너인데 뭐 육각렌치 쓰셔도 되고 이런 공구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찰을 줄여주기 위해서 뿌리는 구리스 제품입니다. 뿌리는 구리스라고 해서 이제 간편하게 뿌릴 수 있게 나온 제품인데, 뭐 구리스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WD-40 있죠? 윤활 방청제, 예, 뭐 그런 거를 사용을 하셔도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준비물은 현관문 닥터 피벗 힌지 수리 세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제품이 나오는데요. 현관문 수리를 할 때 필요한 자재만 모아 놓은 부속 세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볼트같이 생긴 게 들어있는 게 요게 상부에 쓰는 거고 요게 하부에 쓰는 건데, 요거는 제가 직접 수리를 하면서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현관문이 처진 경우에는 현관문에 달려있는 방화문 피벗이라는 제품에 문제가 생긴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방화문 피벗이라는 제품이 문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부속이 있죠. 이 부속이 이제 방화문 피벗 상부 쪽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좀 비슷한 제품이 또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아래쪽에 달려있는 요거, 예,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달려있는 그 방화문 피벗이라는 제품에 문제가 생긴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얘기입니다. 방화문 피벗이 주로 이제 어느 쪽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냐면요, 제가 이걸 좀 해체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요 나사를 풀어주시면은 겉에 이 케이스가 빠집니다. 이렇게. 예, 가운데 보시면은 요 축이 있죠, 축. 예, 요 축 부속이 틀어지거나 뭐 마모가 되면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똑같이 이쪽 나사를 풀어주시면은 이 커버가 바뀌어집니다. 요 축 말고요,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 밑에 이제 베어링이 있어요. 잘 보이죠? 제가 이따가 해체해서 보여드릴 건데 베어링 쪽에서 이제 문제가 좀 자주 생깁니다. 자, 그러면은 문짝을 떼어내서 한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이 현관문을 빼실 때는 일단 이 위쪽에서 커버 제끼고 나면은 커버 안쪽에 이렇게 나사가 옆면으로 하나가 나 있거든요. 이 나사를 좀 어느 정도 풀어줍니다. 풀어주시고 나서 나사를 빼주셨으면은 문을 살짝 들어주세요. 그 손잡이를 살짝 들어서 문이 살짝 들리게 해주신 다음에, 뭐 이게 위로 빠지는 애도 있고 아래로 빠지는 애도 있는데 요거는 아래로 빠지는 제품이라서, 예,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빼시면은 위에 쪽은 이제 해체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위쪽 부속을 분리를 해주셨으면은 그 다음에 문짝을 바로 들어서 빼주시면 쏙 하고 이렇게 빠집니다. 예, 지금 보시는 문짝은 사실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문이 처지지도 않았고 특별히 문제는 없는데, 여러분들께 이제 수리를 하는 걸 어떻게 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이 문을 뜯어낸 상태라서 그냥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베어링이 아래쪽에 이렇게 달려 있고요. 보통 이제 이 베어링 쪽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피벗 힌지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와샤가 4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 봉지가 따로 있는데 이게 이제 하부 여기다 얹어주는 거예요. 문의 높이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럼 요거를 올려줘 볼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한 2개 정도 껴주시면은 어지간하면 해결이 되고요. 만약에 작업을 해보시면서 2개 꼈는데 좀 해결이 잘 안 된다 하면은 총 4개가 들어있으니까 그 상황에 맞게 뭐 2개, 3개, 4개 뭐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준비해준 그리스를 좀 뿌려주시고요. 네, 그리스를 좀 뿌려주시고 얹으시고, 네, 좀 충분히 흔들어서 또 뿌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네, 이렇게 잘 뿌려주신 상태에서 이제 문을 얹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하기 전에 이제 문 얹으면서 위에 쪽 부속도 이제 설명을 같이 드릴 거예요. 자, 일단 문을 다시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단 쪽에 와셔를 끼우고 이제 그리스 뿌리는 것까지 해주셨으면은, 자, 이제 문짝을 들어서 일단 걸쳐주세요, 여기. 그 다음에 상부 쪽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전에 제거를 한 힌지 축인데요. 이게 어떤 분들은 이거 교체를 안 하시고 좀 마모가 안 된 방향으로 이걸 좀 돌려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아예 새 힌지 수리 세트를 사셔서 새 걸로 교체를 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설치하시기 전에 그리스를 또 어느 정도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속에도 그리스를 어느 정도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뿌려주셨으면은 문을 살짝 들어주시고요. 이 구멍에 맞춰서 이 볼트처럼 생긴 부속을 끼워 주시는데요. 지금 여기는 공간이 좀 별로 안 나서 이걸 너트랑 좀 같이 끼워줘야 될 것 같네요. 예, 이렇게 꽂아주신 상태에서 안에 동봉되어 있는 평와샤 하나 끼워주시고, 그리고 요 스프링 와샤거든요. 스프링 와샤도 하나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너트를 여기다 체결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스패너를 이용해서 이거를 꽉 조여주세요. 네, 이렇게 문 조립까지 완료를 해주셨으면은 마지막으로 이 마감캡이 있었죠. 마감캡을 똑같이 씌워서 나사를 조여주시면 마감캡이 딱 들어맞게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벌어지기는 하는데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시니까, 네, 이렇게 마감캡 씌워주시고, 그 다음 하단에도 똑같이 캡을 끼워주시면은, 네, 그러면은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문이 잘 열리고 닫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네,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오늘은 현관문이 처져서 잘 안 닫히거나 이제 닫을 때 걸려서 이제 소리가 날 때 간단하게 자가 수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현관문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전문가, 그러니까 업자분들을 이제 불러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보통 한 20에서 30만원 정도 이게 견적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전문가들을 부르시기 전에 오늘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이 작업하는 걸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쉽게 작업을 마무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을 사용하시면은 현관문에서 발생하는 뭐 처지는 걸로 인한 안 닫힘, 끽끽 소리가 나는 거, 이런 현상들을 거의 대부분 다 잡아줄 수 있기는 한데요. 여기 힌지 부속을 보시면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이 가운데 힌지 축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힌지 자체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힌지 이 몸통 자체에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수리하시기에는 좀 어려우실 거고요. 왜냐면 이제 용접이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요. 용접한 거 뜯어내고 용접을 다시 하고 뭐 이런 과정이 들어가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힌지 몸체 자체가 망가졌다고 하시면은 전문가 분들께 의뢰를 해서 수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이 방화문 수리하는 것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꼭 오늘 다뤘던 내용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갖고 계셨던 철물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